설 대목을 맞아서 사람들로 붐비는 전통시장, 그중에서도 정육점 앞에는 제수용품과 설 선물을 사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. 소고기 가격을 두고 의견이 분분합니다.
떨어졌다는데 실제 사러 오면 모르지 우리.
네.
예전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한우들은 가격이 아직도 멀었어요. 떨어지려면.
한우 백여 마리를 키우는 농가를 찾아가 봤습니다.
요게 지금 어느 정도 된 겁니까? 지금 키운 지가?
아, 요게 출하 시기에 한두 달 남은 거라고도 보면 되겠죠.
아, 그래요?
그런데 이 소도 제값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.
암소 같은 경우는 못 받아도 한 팔백만 원, 구백만 원 정도 해야 되고 음. 지금 나오는 거는 우리가 한 육백만 원, 오백만 원 선밖에 되질 않습니다.
코로나 시기 한우 가격의 강세가 이어졌고 소를 키우려는 농가는 늘었지만 침체된 경기 탓에 수요가 공급량을 따라가지 못한 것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오 년 동안 꾸준히 증가해서 작년에 약 삼백오십오만 마리까지 늘었다고요. 역대 최대치입니다. 소값은 크게 하락해 육 년 만에 폭락을 기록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송아지가 태어나도 환영받지 못한다고 합니다.
임신된 소가 새끼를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맞지가 않으니까 새끼 밴 소를 지금 그냥 도축을 하는 현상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송아지를 내다가 팔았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 이백 한 이삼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데 송아지가 지금 백오십만 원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
농가 주인 입장에서는 송아지가 애물단지가 돼버렸는데요.
거의 한 마리당 제가 봤을 때는 한 백오십 정도 아마 적자가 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사료 원재료 값이 올랐고, 근데 반면에 출하는 뭐 한 사십 퍼센트가 떨어지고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
올랐고. 아, 사료값이.
아, 너무 어렵겠네요.
세상에.
예, 이게 지금 참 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.
돈이 많이 들어가시는 거죠, 그러니까.
네, 이 한우 농가의 경우에도 이 소값은 폭락했지만 사료값이 급등해서
그렇죠. 이게 가장 많은 원가 비중을 차지를 하는 거죠.
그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거죠.
근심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. 사료값이 오르게 된 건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때문이죠. 국제 곡물 가격이 크게 올라가면서 배합사료 가격도 전년 대비 약 이십육 점 구 퍼센트나 오른 상황. 농장주들에 따르면 농가 운영에 가장 큰 차질을 주는 게 바로 이 사료라고 하는데 직접 한번 살펴봤습니다.
옥수수도 들어있고요. 지금 이 가격이 다 오른 거죠, 지금. 이 콩 같은 것도 있고, 네, 보시면.
자, 이렇게 사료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소값은 떨어지자 적자를 감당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것이 현재 한우 농가들의 입장이었습니다.
시장 경제 논리로다가 소값이 올라가면 고기값도 올라가줘야 되고 소값이 이렇게 폭락이 될 때는 우리 소비자 가격도 함께 이렇게 좀 내려서 소비자들이 원활하게 좀 사 먹을 수 있게끔 예, 상당히 지금 많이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이 많이 내려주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죠.
음. 많이 이 좀 쌀 때. 음.
이렇게 값이 폭락했는데도 소비자가 사먹는 소고기의 가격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여기저기서 불만이 터져 나오는데요. 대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? 국내 동양 최대 규모의 서울 마장동 축산물 시장.
어느 정도일까요, 가격이?
저 이제 채끝도 있고요. 여기 이쪽에 여기는 이제 등심도 있고.
등심.
예.
등심 일 킬로그램가 지금 여기서는 킬로네.
도매로는 작업해가지고 덩어리 고기를 그대로 나갔을 때는 키로에 뭐 십이만 원씩 이렇게 나가요. 좀 이런 사이에 있는 지방 제거를 다 해주고 하잖아요. 그럼 포장하고 하면은 지금 우리는 뭐 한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뭐 그렇게는 받아요.
네. 어. 그럼
같은 부위인데 키로당 도매가가 약 십이만 원, 소매가가 약 십칠만 원, 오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. 한우 뒷다리살도 도소매 가격이 키로당 가격 차이가 확연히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지난해 말 도매 가격이 키로당 약 오만 사천 원으로 일 년 전에 비해서 십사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한 상황. 같은 기간 소비자 가격은 칠 퍼센트 하락에 그쳤죠. 한우값이 폭락하는 상황에서 도매가와 소매가의 변동률 차이가 이렇게 큰 이유는요.
국내 소고기 유통 체계는 짧게는 세 단계 그리고 길게는 여덟 단계를 걸쳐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 유통 단계별로 이제 수수료나 운송비 그리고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도매 가격 하락에 비해서 이 소비자 가격에 바로 연동되지는 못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
복잡한 유통 구조 때문이라는 시각도 있었습니다. 유통 과정에서 소고기 값이 두 배 내지는 세 배까지도 상승하기에 유통업체가 쉽게 가격을 낮추지 않는다고요.
뭐 임대료에다가 모든 게 뭐 다 올랐잖아요. 그럼 그런 계산도 해야지. 저희가 뭐, 뭐 임대료는 뭐 안 내고 인건비 안 주고 하나요?
옛날 같은 경우에는 막 소 불고기 같은 게 이런 게 많이 나갔어요.
네.
덩어리가 안 나가, 지금은. 다 가정집이고 이 명절 때고 이런 데는 다 특수 부위만 차고.
아.
자, 그래서 앞으로 한우 소비자 가격은 변동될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?
지금 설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마 떨어지는 타이밍이 조금 늦춰질 수도 있고, 근데 이 시간의 문제인 거지 분명히 소비자 가격이 또 떨어지긴 할 거다.
당분간 한우 가격 논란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소비자들의 혼란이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기를 바라겠습니다.